안녕하세요. 아톰아빠 송대영입니다. 이번 14회 강좌에서는 먼저 보여드렸던 아톰의 편집 영상 타임라인 구조를 보면서 역으로 편집 과정을 분석하고 더불어 편집 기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요하게 인지해야 하는 부분 중에 타임라인에서는 기본적으로 비디오, 오디오 부분이 동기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비디오, 오디오의 싱크를 유지하며 편집이 진행되는데 필요에 따라서 비디오와 오디오를 별도로 분리하여 사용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이후 비디오, 오디오는 AV로 명칭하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의 일부 미디어 클립을 보면 AV 부분을 클릭했을 때 별개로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으로 이 클립의 AV 싱크가 분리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클립 하나를 임의로 in점과 아웃점을 잡아 append 명령인 E키를 눌러 현재 타임라인 맨 뒤로 위치해보고 클립을 클릭해보면 AV 부분이 같이 선택됩니다. 이 클립의 오디오 부분을 더블 클릭 또는 우클릭해서 Expand Audio를 선택하면 AV가 분리된 것처럼 보이는데 클릭해서 보면 실제로 분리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V를 분리하는 경우는 다른 이웃한 연결 클립과 AV를 별도로 사용할 때 이용합니다. 이것을 split 편집이라고 합니다. 잠시 두 개의 클립을 Expand Audio로 만들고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뒷 클립의 오디오를 앞으로 또는 앞 클립의 오디오를 뒷 클립으로 넘길 수 있고 비디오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립의 형태를 봐서 이러한 컷을 J컷, 반대의 경우를 L컷이라고 합니다. Command Z를 여러 번 눌러 이전 상황으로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완전히 AV를 분리하는 방법은 클립을 선택, 우클릭해서 Detach Audio 하면 AV가 완전히 분리돼서 클릭해보면 별도 개체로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timeline의 클립을 보시면 AV를 완전히 분리한 클립과 AV가 동기화되어 있는 클립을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timeline의 AV 클립 구조에 대해 설명드렸고 본격적으로 사용된 영상 편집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첫 클립은 사이즈로는 full 사이즈로 현재 어떤 상황이고 어떤 곳인지를 알려주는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클립은 아톰을 작은 사이즈로 당겨 표정에 포커스를 둔 클로즈업된 medium 사이즈입니다. Inspector 창에 transform 부분을 보면 포지션은 0, 0에서 변화를 주었고 스케일도 기존 100에서 153%로 조정하였습니다. 리셋 버튼을 눌러 원래 포지션과 스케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톰을 full shot으로 촬영한 영상인데 zoom in해서 아톰의 표정을 좀 더 부각시키기 위해 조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Command Z로 undo해서 원래 편집 상태로 돌리겠습니다. 세 번째 클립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먹어라는 말을 해서 아톰이 움직여 간식에 다가가는 영상을 다시 full shot으로 잡은 영상입니다. Full shot과 medium shot을 번갈아 사용하며 세 번째 클립까지 보면서 현재 어떤 상황인지에 대한 부분을 명확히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클립을 보겠습니다. 이번 클립은 좀 전에 설명드린 AV 분리를 통해서 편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상의 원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을 선택하고 Shift F를 누르면 브라우저 창에서 in-out으로 선택되는 클립이 보이는데 이것이 바로 현재 timeline에서 보는 네 번째 클립의 원본입니다. Shift F 또는 파일의 Reveal in Browser를 통해서 원본 확인이 가능한데 이 부분을 플레이해 보면
왜? 궁금하니까.
아니야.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시작한
먹어. 아톰 먹어. 보신 바와 같이 엎드려 라는 명령이 아니라 다른 음성으로 촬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본 영상에서 오디오 부분을 분리, 제거하고 다른 클립에 엎드려 라는 음성을 별도로 입혀서 편집을 하게 된 것입니다. 편집자가 보기에 엎드려라고 했을 때 행동하는 영상으로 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영상은 그대로 사용하고 오디오 부분을 다른 클립에서 가져와 사용한 편집 예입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클립으로 이번에는 엎드려서 간식을 보는 아톰의 full shot으로 사이즈를 바꿨고 아톰이 먹어라는 명령에 움직여 간식에 다가가는 컷으로 끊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클립은 아톰이 간식에 다가와 먹는 영상을 클로즈업으로 잡았습니다. 이전 강좌에서 여러 번 강조해드린 smooth editing을 위해 사용되는 Editing on Action에 충실한 클립의 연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클립의 out, in 연결 부분을 좀 더 자세히 확인하기 위해 키보드 방향키의 좌우 우측 버튼을 이용해 한 프레임씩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기 시작해서 다가가고 연결 클립의 in점은 아톰의 얼굴이 살짝 걸려 연결이 자연스러워지도록 하고 클로즈업 사이즈로 처리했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부터 이후 클립도 Editing on Action 방식을 충실하게 적용한 클립의 연결로 배치했습니다. Out, in 연결 부분을 역시 방향키로 한 프레임씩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full shot과 클로즈업 shot을 병행하며 연결하였습니다. 제가 이전 13회차 영상 아래 더보기 항목에 여기에 사용된 원본 영상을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이 영상과 전혀 다른 형태의 편집으로 만들어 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편집 클립은 노출을 보정한 것이고 원본 영상은 밝기가 좀 어둡게 보입니다. 이 클립을 선택해서 Inspector 창의 컬러 보드 부분에 체크를 풀면 노출 보정 이전에 원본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컬러 보정 강좌 과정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15회차 강좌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